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갈수록 성능이 좋아지고 있는 에어3를 바다 멀리 1km 정도 보낸 뒤 조종기 전원을 끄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드론에 대해 완전 초보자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러한 테스트를 하기 전에 반드시 체크하셔야 할 것이 있어요. 드론의 조종기 전원을 끈다는 것은 드론과 조종기 간의 신호가 끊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드론이 비행 중에 신호가 끊기면 무조건 이륙한 지점으로 돌아오는 것은 아니랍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드론이 이륙 지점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체크할 게 있어요. 여기를 누르시면 메뉴가 나옵니다. 안전에서 자동 RTH 고도를 설정하셔야 합니다. 여기는 바다이기 때문에 높이 설정하지 않아도 되는데 60m로 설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화면을 위로 올리시면 하단 부분에 안전 고급 설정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신호 끊김 메뉴가 나오죠. 여기서 설정을 잘 하셔야 합니다. 초보자님을 위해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것은 신호가 끊겼을 경우 드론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설정하는 것이랍니다. 즉, 신호가 끊기면 드론이 제자리에서 가만히 비행할 것인지 아니면 그 자리에서 그대로 하강하여 착륙할 것인지를 설정하는 것이랍니다. 마지막 RTH는 Return to Home이란 뜻으로 신호가 끊기면 이륙 지점으로 돌아가도록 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드론과 신호가 끊길 경우 어떻게 해야 할지 결론은 나왔겠지요. 당연히 RTH로 설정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설정하지 않으면 비행 중 신호가 끊기면 드론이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오늘 테스트하는데 hovering이나 하강을 선택하면 에어3는 hovering하다가 배터리가 소진되면 바다에 빠지겠지요. 하강을 선택하면 당연히 에어3는 바다에 빠져 물귀신이 될 거예요. 바다에 빠지면 드론을 건지는 것은 포기해야 하죠. 더구나 저는 잠수는 할 줄 알지만 수영은 할 줄 몰라요. 비행 전에 반드시 이것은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륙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오늘 조심할 게 있어요. 오늘 에어3가 이륙하는 장소를 봐주세요. 바닥이 고르지 않은 바닷가에 있는 돌이랍니다. 이런 곳에서 이륙할 경우 귀환 시 바닥이 고르지 않기 때문에 착륙 시 오차가 생긴다면 드론이 기울어져 파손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조종기 전원을 끈 상태이기 때문에 조종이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이러한 장소보다는 운동장 같은 넓은 평지에서 테스트를 하세요. 초보자께서는 이런 곳에서 테스트하다가 황당한 일을 겪을 수도 있거든요. 바다를 구경하면서 멀리 가보겠습니다. 지나가는 어선도 한 번씩 구경하면서요. 이륙 지점으로부터 약 1km 정도 벗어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종기 전원을 꺼보겠습니다. 1km 정도면 드론이 육안으로 보이지 않죠. 처음 테스트해보시는 분은 초조하실 거예요. 갑자기 신호가 끊기고 조종기 화면이 먹통이 된다면 여러분은 어떨 것 같나요? 안 돌아오면 어쩌죠? 분명히 설정된 것을 확인했으니까 돌아올 거예요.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알아서 잘 찾아왔네요. 그런데 변수가 생겼습니다. 착륙할 때 육안으로 보니 이륙 지점으로 정확히 내릴 것 같지 않습니다. 바닥이 고르지 않은 곳이라 조금만 위치가 틀려도 드론이 파손될 것 같아요. 순간 걱정이 되었습니다. 조종기는 꺼진 상태라 조종이 불가능한 상태인데 손에 착륙시켜야 하나? 에어3는 미니와 달리 기체가 조금 커서 위험하죠. 그런데 다행히 에어3가 이륙 지점을 정확히 인식하고 정밀 착륙을 하고 있습니다. 프롭 바람에 의해 랜딩 패드가 조금 움직였지만 이륙한 지점으로 잘 착륙했습니다. 그런데 기울어진 바닥이라 착륙 시 조금 미끄러지네요. 정말 아슬아슬했죠. 주변에는 바닥이 고르지 않은 돌이 많아 착륙 지점이 조금만 어긋나면 프롭이 망가질 수 있죠. 여러분은 이런 장소에서 테스트하지 마세요. 그동안 미니2, 미니3도 신호가 끊겼을 경우를 가정하여 테스트해보았는데 모두 이륙 지점으로 귀환을 했죠. 여러분도 아까 말씀드린 신호가 끊겼을 경우 설정만 정확히 RTH로 해놓으시면 비행 시 신호가 끊겨도 무사히 귀환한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정말 드론이 좋아졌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아직도 구독 안 누르셨어요? 미안.